십육 점 육 킬로미터 앞 여주휴게소까지 직.
반응 안 해.
우리 오늘 어디 가요?
오늘은 원주로 놀러 가는 거예요.
원주에 누가 있는데?
원주에 자취생 아빠가 있어요. 자취하고 있는, 나 홀로 자취하고 있는 아빠를 만나러 고고고! <laughs> 왜? 이런 거 하는 거잖아. 고고고! 고고고!
됐어. 이, 이게 무늬가 안 맞으면 모양이 안 나거든. 근데 이게 우회로 갈수록 이게 두껍고 여기 얇은 게 이게 자꾸 올라와.
오.
왜 다시 갖다 놔도 괜찮겠네.
어, 너무 조금해서 엄마가
이거 가방 너무 귀여워.
여기 상판이 너무 작아.
소리 질라고 한 건데.
지금 몇 개를 뭐를 만드는 거야?
가방 너무 귀여워.
이만한 거고.
이건 원형, 이건 사각. 사각이 아니고 크로, 저기. 이게? 비렸다고 두고 간 거를.
아, 버려, 버렸다고?
엄마 칫솔 처음에 와서
이 닦으려고
아, 쓰라고
쓰고서
하니까 그 새
버렸다고?
걷다 꽂아놨어.
칫솔 갖고 와서 쓰고서 놓고 간 건데.
근데 이제 안, 이제 안 오잖아. 그러니까 걷다 놓고 놓고, 이제 운동화 빨을 게 있었어.
또 올 수도 있잖아.
근데 소, 소리 없어, 소리. 그래서 그거 있길래, 아유, 엄마 다시 오, 다음에 오면 또 사면 되지 하고 내가 이제 그걸
어.
그런 거 잽싸게 사다 놓고 왔어야지.
빨았어. 칫솔을, 어?
어.
근데 그걸 썼다고 난리를 내니 어저께 그 열두 시, 열두 시 되는 밤중에.
며느리가 혼날만 이를 닦고 있는데 칫솔이 없는 거야. 힘들어서 자다가 일어났는데.
그래서 어떻게 하나? 내가 가서 밤 열두 시 반에 저 아유, 편의점 가서 또 한참 가서 또 그거 사다 주느냐고 또.
사왔어. 아빠가 잘못했네.
어?
<laughs> 그걸 기억을 하고 있다가 어 챙겨야 된다고 했어야 될 거 아니야.
아이고. 나는 가지고 다니는데 아직도 엄마가 어디, 어디 다니면 칫솔도 먼저 가지고 다니잖아.
엄마 성격 몰라? 아유, 그걸 또 사다 주느냐고. 아빠밖에 없어, 그래도. 귀에 피 안 났어?
어?
<laughs> 고막 온전해?
그게 하나에 천 원이야, 천 원, 천 원짜리야, 그거.
이런 거지.
나도 천 원에 반만 있으면 나 집에 잘 안 가.
그래서 내가 하고, 그래서 하, 끝나고서 줄, 내가 줄 게 없어.
가장한테 그렇게 조절하면 딱딱할 거야.
그래서 냉장, 냉장고에 그 엄마가 그 저기 햇살에 복숭아 있어, 금도.
안녕하세요. 처음 등장했습니다.
그 짠 거 있어서 그거 한 개, 그, 다 줬지, 이거 먹으라고.
저녁 썰
귀엽네. 공, 공이 딱 맞고 떠오르는 그 박자가 있어. 하나 빠져나가서 그런 거야.
아니, 왜 약을 먹고 싶어. 이거 축농증 때문에
운동한 지 얼마나 됐죠?
삼 주요.
수술했잖아. 수술 때문에 약을 좀 많이 오래 먹었는데, 이제 거의 다 났어.
삼주 같아 보이네요.
거의 다 났고, 이제 지나간 금요일날 병원에 들렸거든?
왜 이렇게 바들바들 떠시죠?
근데 일주일치 더 주는 거야. 그래서 일주일치를
딱쟁이가 아직 남아있대.
아, 왜 눌러?
먹어보고, 다음 주 토요일날 와서 더 먹어야 될지 안 먹어야 될지 이제 확인해서
야, 너 왜 놀라?
예, 만져봐.
밖에 가서 확인해서 먹기로 하고 있단 말이야.
말랑말랑한디?
그때 혼자 이제
딱딱하잖아.
아직 볼이 조금
지난 거야.
아빠의 느낌은
부족한데?
어.
가슴 운동 잘 안 해.
내 관리 잘해야 돼.
가슴 운동해야지.
아, 그 많이 좋아요.
가슴 운동, 어깨 운동.
그리고 당신은 이거 마스크 쓰는 거 아주 생활화해야 돼.
그 등 운동. 등 여기 짜글짜글.
끝까지 한 거잖아. 그러니까 딱쟁이가 그리 넘어가는 거야.
이거
목으로 넘어가는 거야. 그 속에 딱쟁이가 엄청 심한 거야.
아유. 이 앞뒤로 안 나오고 또 그래도 또, 또 그래도 넘어, 넘어오더라고.
여자친구가 앞에서도 코털 보여주냐?
이게 했을 때 피도 막 목으로 넘어가잖아.
야, 다시 나오잖아. 니가 이렇게 하면.
어.
야, 나 이거 다
내 사람
이게
올릴 거야.
뽑아.
수술하고서 수술을
뽑는다고?
이번에는 좀 고생을 한 것
어.
아, 좀 자르고 다녀.
같아.
거울 보면서.
그때 성모병원에 가서 했을 때보다 지금이 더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.
외출하기 전에도 코털 이렇게 자르고 나가라.
여자친구가 자꾸 뭐야.
아무리 넣, 넣어도 두 개나 자꾸 나오잖아.
그래갖고 한꺼번에 안 하고 일주일에 먼저 하고, 일주일에 먼저 하니까
찍어줘?
알아, 어딘지 여기.
일주일고.
너
그래서 이번에
근데,
어딘지 알아?
힘들었, 힘들었는데, 그래도 한 장 나오기는 했잖아,
근데도, 근데도 안 뽑는다고?
집에 코털이 있었는데 없던데.
내가. 내가
아, 더러워.
오늘 어디 있는데?
봐봐, 보여줘봐.
그래서 그거 하고, 이 저기 저 뭐야, 저기 저, 눈, 눈 수술했잖아.
더러워. 되게 피로. 잘 꾸며놨다.
뜨겁다. 엄청 뜨겁다요.
어떡하지?
아빠 우산 더 들어. 근데 이 건물 저
엄청 많이 올라왔어.
여긴 라면 사리도 없네.
뜨거워서 주변에 그릇 조심해주세요.
네.
근데 한번 먹어봤는데 양도 괜찮고, 아, 음식은 잘하더라고, 그 여자가.
거기, 그것도 꽤
근데 안 가.
하니까 한잔 해야지.
미령이 빨리 먹어야 돼.
자, 자, 자,
짠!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.
오늘 이 먼 아빠를 보기 위해서 온,
그 태조
그걸 왜 찍어?
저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?
어, 너도 나와 있어.
근데 저 편집도 돼?
식당들이 뭐래요? 산나물, 산나물 여기는
성주, 성주는, 성주 삼겹살 이거 하잖아.
짜글이도 유명해.
여기는, 여기는 저 깻잎도 안 넣어줘, 깻잎도. 여기는, 여기는 저 깻잎도 안 넣어줘, 깻잎도.
였어?
응.
소금을 많이 싸 먹으라고.
아니 아니.
잘라서 놔야 돼.
왜 안 먹어?
내가 물론,
제가 또 바, 밖에 음식을 많이 먹어서 이거는 많이 먹어본 거야. 밥 드세요.
<laughs>
한 젓가락 해 하면 되지. 이거 익은 거 아니야?
모르겠어.
아직 떡은 아까 감자떡 맛있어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넌 왜 이렇게 맨날 한 박자 느려? <laughs> 맨날 한 박자 느리게 찍어.